음, 요 집도 안 사네. 요 집도 원래는 살았었는데, 어, 지금 아무것도 안 사는 좀 폐가가 되어버렸네요. 아무것도 안 사는 집이 되어버렸고, 일단은, 음, 여기가 저희 그 쨍구 박사라신다고 하시는 분이 사시는 집인데 지금도 살고 계시고, 저 집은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아요. 안 사는 집이 엄청 많고, 에, 저쪽이 저희 동창 명철이, 병, 동창이 아니죠. 나이는 나이가 같은데, 에, 저보다 한 살 적은, 한 살 많, 한 살 학년이 적작년이, 나이는 같고 학년이 한 살인 명철이라는, 어, 사람이 사는 친구가 살던 집인데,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어머니도 최근에 돌아가셔서 지금은, 예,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아요. 확실히 가봐야 알겠지만은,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도 안 살지 않나. 근데 집은 진짜 이쁘게 잘 고쳐놨네요. 아깝네. 아버지도 어머니도 아무도 안 계신 집을 이렇게 이쁘게 고쳐놨으니, 이제 날마다 이게 대철이 형, 희철이 형, 그 다음에 그 명철이, 이렇게, 어, 삼남매가 살고 있으니까 그, 그 중에 한 명은 또 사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사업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이쁘게 잘 꾸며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꾸며놨으니까 어머니께서 누리다 가셨으니까 다행이지. 돌아가시기 전에 뭐 후에 꾸며놓거나 아무리 백날 잘해도 소용없잖아요. 돌아가시기 전에 잘해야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건물은 이쁜데 조금 조경이 삭막하네요. 어떤, 어, 업장을 잘 만나면 이쁘게 잘 꾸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금방 봤던 것이 이게 저희 제실이고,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묘, 우리 저희 조상들의 묘를 관리하는 제실이에요. 그래서 저기에 누가 살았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안 사네요. 와, 여기 보세요. 이쪽에도 원래는 산이었는데 깔끔하게 밀어서 잔디를 조금 조성해 놨네요. 야, 근데 지금은 잔디가 참 그래도 이쁘네요. 이 조그만 잔디 여기서 <laughs> 진짜 골프 연습하고 싶네요. 평평하니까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묘인데, 진짜 오랜만에 제가 부러, 부려스럽지만 오랜만에 와보네요. 생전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께 그렇게 서로 잘하고 살았는데, 음, 보시면 여기에 병호, 병호 지묘라고 써있고, 그러면 저희 병호 지묘는 아니고, 여기 보시면 남주 아니고, 이건 저희 할아버지는 권술 지묘라고 쓰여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그러면 희한하네요. 이쪽이 아니고 이쪽인가? 음, 그러나 보네. 묘를 갖다가, 이건 우리 할아버지네 할아버지 묘이고, 이쪽 묘가 저희 할아버지 묘 같아요. 지금은 아무도 관리를 안 하니까 그냥 이렇게 돼버렸네요. 이 권술, 권술 지묘, 그 다음에 신유, 신씨, 저 할머니 할아버지 묘네요. 아, 살아생전에 서로 제가 그렇게 저를 예뻐하시고 저도 할아버지 할머니 그랬는데 묘도 잘 못 찾네요. 이제 여기가 저기 김기성이라고 내 동창인데, 나이는 저보다 한 살 적은데 일단 같은 학년을 다녔어요. 공부도 잘하고 맨날 반장도 하던 똑똑한 친구가 살던 집인데, 아버지 여기서 재실이에요. 재실에서 묘 관리하고 그렇게 살았었는데 형편은 어려웠는데도 엄청 공부를 잘하고 당차서 딴 사람들이 모두 부러움과 그런 귀감이 됐죠. 저도 사실은 많이 <laughs> 좀, 아, 부럽고 난 여체 좀 똑똑하지 못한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지금 보니까 재실에도 차가 있네요. 누가 살고 있나 봐요. 음, 다시 아까 저쪽 길로 넘어와서 안 가던 길이 있어서 그쪽 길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동네가 원래 큰 동네니까 지금 아직 반도 못 돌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까지는 제가 봤고, 이렇게 인상이 호상이 형제집도 저희가 봤고, 그러면 어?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다시 저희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도로마다 옛날에 흙길이었던 곳을 전부 다 아스팔트로 다 포장을 해놨어요. 음, 보시면 여기 소나무를 누가 이쁘게 심어놨네요. 아, 정말 저기죠. 근데 여기는 너무 소를 많이 키워서 소똥 냄새는 정말 장렬이네요. 어, 여기도 아무도 안 사네요. 밭은 이제 파는 심어놓은 거 보니까 누군가는 사는 것 같기도 한데 실제적으로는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아요. 음. 음. 김, 김영균이라고 쓰여있네요. 살아, 살고 계시는지도 모르겠네요. 음, 아까 저쪽에 제가 저쪽 왔다 저쪽 뒤로 들어간 거고, 여기가 <clears throat> 저희가 서울 양반네 집이라고 하는데 지금 고양이만 있네요. 지금 원래는 여기 사람이 안 살고 어쩌다 한 번씩만 왔다 갔다 하시는 그런 집이었고, 서울에 사셔가지고 거의 별장식으로. 야, 아궁이가 있네. 진짜 우리 집도 있었는데 이 아궁이가 좋아요, 저는.
옛날에 여기 이 view를 보시면 다 여기 소 키우던 데라는 걸 알 수 있죠. 먹고 살려고 옛날에는 다 노력하고 그랬었는데, 옛날에는 이 집도 참 좋은 집이라 그랬어요. 되게. 근데 지금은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좋은 집이 아니죠. 옛날에 좋아한 집도 이쪽이 이제 종기, 종기 형제 집이었는데 이름이 김지철이라고 쓰여있네요. 야, 아무도 안 사네. 여기도 거의 집이 한 삼분의 일은 빈집 같아요. 그만큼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아무도 관리를 하지도 않고 또 아무도 이런 집을 사지는 않죠. 왜냐하면 사가지고 관리할 수가 없으니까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시면 뭐 그 집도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진짜 <clears throat> 집이 참 안타깝네요. 거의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데 여기도 보면 거의 좀만 있으면 석가래가 내려앉겠어요. 왜냐하면 물이, 물이 비가 들어가 치면은 가라앉거든요. 음. 저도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집을, 종기 형네 집을 들어와 본 건 처음이에요. 예, 뒤안까지 고향이 있네요. 장독대는 그대로 있고, 옛날에 다 여기서 먹고 살고 했던 데인데 사람이 안 사니까 그냥 초토화가 되어버렸네요. 우리 집도 그렇게 되겠죠. 안 살면, 사람이 안 살면. 여기도 <clears throat> 살다 보면 괜찮은 곳이었을 텐데요. 안타깝네요.